오늘 소개할 물건은 장흥군 안양면 수문해수욕장에 위치합니다. 수문해수욕장은 바다가 맑고 모래가 고우며 주변 비경이 좋아 가족 단위 이용객이 해수욕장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차로 십 분 거리에 장흥 토요시장과 편백숲, 우드랜드 등 관광지가 밀집되어 있어 다양한 관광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믿기지 않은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하시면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외부부터 내부까지 샅샅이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근데 단점보다는 장점이 너무나 많은 흔치 않은 어, 매물이네요. 그럼 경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경계는 사각형 정방향 평지고요. 건물 동쪽으로 십 미터 내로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필지는 일 필지 되겠습니다. 깔끔하죠? 바닷가 앞 도로에서 일 분도 채 걸리지 않는 바로 이곳이 오늘 소개할 토지 건물입니다. 옥상이 있는 일 층 건물인데요. 옥상에 예쁜 테라스를 만들면 와, 앞이 뻥 뚫려서 어, 막힘없는 바다view와 해수욕장 view가 가능한 곳입니다. 삶에서 정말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에 저렴한 토지주택인 것 같습니다. 이곳이 관광지다 보니 어, 내가 주택으로 사용도 가능하고 에이비앤비, 민박, 숙박업 등 모든 게 가능한 위치일 것 같습니다. 바로 앞 도로인데요. 칠 미터 정도의 폭으로 집 앞에도 주차가 가능해 보이는데요. 주차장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앞에 축구장만한 주차장이 보이시죠? 그럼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정남향 되겠습니다. 집하면 정남향이고요. 꼭 정남향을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잘 알고 계시죠? 형님 누님들, 저 요즘 계속 정남향 매물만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믿고 보셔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내부 구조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방이 총 세 개, 부엌 겸 방 하나, 거실 하나, 옛날로 생각하면 마루 되겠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방 세 개, 부엌 하나, 마루 한 개입니다. 여기가 부엌입니다. 어, 나쁘지 않죠? 싱크대만 교체해도 어, 모양 나오겠죠? 부엌에서 연결된 씻을 수 있는 샤워장이 있습니다. 상태를 보니 공실이 된 지 꽤 되어 보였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가 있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건물 가운데로 작은 방이 총 두 개, 큰 방이 하나입니다. 천장 상태도 보시면 물이 새거나 하는 흔적은 전혀 없는데요. 옛날 인테리어지만 조금만 손보아도 될 정도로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실내 자세한 영상은 마지막에 모두 넣어 놓겠습니다. 난방시설은 경동 기름보일러 되겠습니다. 보일러 상태를 보시면 세월의 흔적이 보이시죠? 얼마 안 합니다. 보일러 교체는 해야겠습니다. 기름통인데요. 와, 굉장히 커 보이죠? 어민 배가 있으면 저렴한 면세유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런 곳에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잘 아시죠?
거실 기준 북쪽 건물 뒤편인데요. 경계가 담으로 잘 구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건물 서쪽인데요. 어, 옥상 계단이 있고 여기도 담으로 경계가 명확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경계 때문에 문제가 될 일은 없어 보였습니다. 바다에서 보는 토지 건물 전경입니다. 위치가 예술이죠. 저기 보이는 옥상에 멋진 테라스가 있다면 어, 바다 view를 보면서 커피도 마시고 밤에는 반짝반짝 불빛도 달고요. 정말 멋지겠죠. 여기 창문 보이시죠? 별도의 담벼락이 없이 건물이 길가에 바로 있는 구조입니다. 좀 전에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부엌에 습한 곰팡이들 보셨습니까? 다시 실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실 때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거 단점이 있네요. 이런 벽 결로는 밖에 공기와 안쪽 공기 온도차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벽이 어, 벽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찬 공기가 많이 들어온다는 뜻인데요. 옛날 건물이긴 하지만 지금으로 말하면 부실공사 되겠습니다. 요즘 단열 잘 되는 합판들 많습니다. 도배 전에 벽 쪽으로 합판을 붙이면 쉽게 해결될 듯 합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굉장한 장점도 있습니다. 식사를 하다가도 창문만 열면 바다에 내 배가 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닷가에 살면서 통발도 하고 낚시도 하고 하려면 조그만 보트 정도는 있어야겠죠. 제가 배가 있어봐서 잘 아는데요. 바람 좀만 불어도 걱정 겁나 됩니다. 배 잘 있는지 보러 가는데 이십 분, 오는데 이십 분, 이래저래 한나절 걸립니다. 창문만 열면 숨은 항이 보이는 위치적으로 이렇게 완벽한 곳이 흔치 않습니다. 바닷가 주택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하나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부 설명을 간단하게 했는데요. 내부에는 화장실이 없고요. 화장실이 외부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불편하시겠죠. 어, 낙찰을 받으면 외부의 화장실은 놔두고 내부에 추가로 화장실 공사를 해야겠습니다. 경매 제시의 물건이 있는데요. 창고, 화장실, 마당 차양 보이시죠? 경매 제시외 물건인데요. 철거 비용 생각하면 이 정도 상태면 철거해준다는 조건으로 비용 들이지 않고 무상으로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바닷가에서 녹이 좀 슬긴 했지만 차양 상태 나쁘지 않죠. 건물 구조상 차양은 꼭 필요해 보였는데요. 자세한 건물 내외부 영상은 설명 끝나는 대로 영상으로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되겠습니다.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와, 딱 사십 년 된 건물이네요. 각자의 시선에 따라 다르겠지만 연식에 비해 어, 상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주 구조는 시멘트 블록 구조로 단독주택이고요. 지붕은 슬래브 되겠습니다. 옥상이 있단 소리입니다. 옥상 상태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요. 몇 년 사이에 방수 페인트를 한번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쁘지 않죠.
지목은 대지고요. 건축 면적은 주택만 사십구 제곱미터 십오 평, 토지 면적은 백사십삼 제곱미터 사십삼 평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에서 백이십오 퍼센트 되겠습니다. 수도는 상수도고요. 보기보다 마당이 굉장히 넓죠. 드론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보시면, 어, 마당이 답답함이 덜할 것 같습니다. 텃밭도 있는데요. 감나무 보이시죠? 단감나무처럼 보이는데요. 감나무 밑으로 조그만한 텃밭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조그만한 창고 보이시죠? 창고, 화장실 나란히, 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수문해수욕장이 걸어서 일 분 거리 되겠습니다. 여름이면 가족 단위로 여행을 많이 오는 곳이고요. 관광객도 많이 옵니다. 장흥 수문하면 키조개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수문마을, 지금은 키조개 마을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백 미터 거리에 키조개, 어, 전시장 판매장도 보이고요. 그 옆으로 백 미터 거리에 해양경찰서 농협 삼육오 코너도 있습니다. 이백 미터 거리에 수문보건소가 있고요. 육백 미터 거리에 안양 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장흥군청까지는 십이 킬로미터, 차로 십오 분, 장흥 아이씨까지는 십사 킬로미터, 어, 차로 이십 분 내외 되겠습니다. 곳곳에 펜션이 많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관광객이 많이 찾는다는 소리겠습니다. 삼백 미터 거리에 수문 오토 캠핑장이 있고요. 일 킬로미터 거리에 수문 워터파크도 있습니다. 손자, 손녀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바닷가가 일 초 거리입니다. 문만 열면 바다, 이런 매물 드뭅니다. 여기가 최저가 삼천백만 원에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왔는데요. 세상에 이런 경매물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저렴합니다. 그럼 권리관계 확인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전입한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대항력 없는 모두 소멸될 권리입니다. 경매 실행 후 이사를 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공실인 점을 감안하면 명도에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죠? 그럼 주변 시세 확인하겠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를 보면요. 이 지역 평균 평당 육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는 위치가 좋은 데다 오늘 경매물이 평당 삼십만 원 정도면 시세보다 반값 이상으로 저렴하다 보시면 됩니다. 거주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에게도 좋아 보이고요. 각자 판단하시겠지만 민박, 숙박업용으로도 좋고요. 특히 투자용으로 구입해도 좋아 보였습니다. 오늘 물건을 놓치면 절대 안 되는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예상 명도 비용은 사백만 원 되겠고요. 예상 대출 가능 금액은 감정가 삼천백만 원 기준 최대 이천오백만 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어, 비은행권은 오십 퍼센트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월요일 열 시고요. 장소는 장흥 지방법원, 어, 장흥 일 개 이공이이 다시 삼삼칠 주택 되겠습니다. 어, 유찰 대기는 힘들어 보였는데요. 유찰 시 다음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일 최저가 이천백만 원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실내와 주변 살펴보겠습니다. 어, 참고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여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